고마워, 파라.
빚은 갚아야지.
하, 옛날 생각나네.
이제 다 갚았어. 그럼 행운이 함께하길. 다음에 봐, 프라이스. 이동한다, 준비해!
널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 내 잘못이야.
난 괜찮아.
괜히 나 때문에 네가.
존, 그만해. 괜찮아.
알았어.
더 큰 문제가 있어. 스페인에 있던 건 미사일이 아니라 유도 시스템이었어.
유도 시스템? 놈들이 그걸 어떻게 해?
러시아.
지금은 어딨어?
미사일과 함께 핫산 말고 그 행방을 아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
저기가 신놈브레 집인가?
아니, 그놈의 간부집이야.
간부집이 저렇게 커?
카르텔 놈들이 그만큼 처먹는 거지. 정보원의 말로는 오늘 밤에 라스 알마스 VIP가 다 모인대. 일부는 초대받았고 일부는 그래.
끌려왔고. 왜 모이는데?
우리 때문이지. 라스 알마스가 뒤집혔으니 배후를 찾으려는 거야.
신놈브레도 오겠지?
그건 모르지. 그래도 이게 최선이야.
그럼 해야지. 섀도우 대원들이면 도시 한두 개는 날려버릴 수 있어.
너무 오버하지 말자고.
말이 그렇다고 집 하나는 일도 아니지.
신놈브레는 생포해야 돼.
그럼 놈을 만나야겠네.
어떻게?
미끼를 줘야지. 정보. 우리가 누군지 직접 말해주자고.
직접?
그래. 이 중 한 명이 들어가서 놈을 확인하고 붙잡는 거야.
내가 할게.
들어갔다가 개죽음을 당할 수도 있어.
다른 방법이 없잖아. 미사일을 막으려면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지. 들어가서 놈이 원하는 정보를 흘릴게. 신놈브레를 찾으면 같이 덮치는 거야.
좋아. 배짱 한번 마음에 드네. 안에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거야. 나도 간다.
난 경계를 서지. 섀도우는 상공에서 헬기로 선회하고.
알았어. 놈들이 증거를 원하면 이걸 보여줘. 필요할 때 호출해. 좋아, 준비하고 시작하자. 섀도우 대기 중.
확인. 준비됐다.
옥상 착륙 지점을 찾는 중이다.
알겠다. 정문 쪽 둘 무장했다.
알레한드로, 좀 어때?
밖으로 진입했다.
진짜로 어떻게 했어?
힘 좀 썼지.
소프가 보인다.
올 것이 왔네.
들어갔나?
아니, 아직.
안으로 들어간다.
팔짱도 좋아.
잘 돼야 되는데.
어이,
알레한드로, 어떻게?
나중에 잘 들어. 사실만 말해야 돼. 알겠지? 살아서 나가려면 원하는 걸 줘.
다 말하라고.
전부 다. 멕시코 특수부대, 미국 용병단, 섀도우 컴퍼니, 필립 그레이브즈 다 털어놔.
네 이름도 말해.
이놈이야?
예.
너 이름이 뭐야?
소프라고 불러.
<laughs> 무슨 이름이 그따구야, 이씨. 따라와.
신놈브레를 만나러 왔다.
우리 보스를? 정보를 갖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살려주는 거야. 주둥이 잘 놀려야 할 거야. 안 그러면 머리가죽을 싹 다 벗겨버릴 테니까. 뭐해, 안 쳐내리고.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만. 내 허락 없인 보스를 만날 수 없다는 거지. 물어보기 전까진 입도 뻥끗하지 마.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사실만 얘기해. 구라치다 걸리면 개좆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며칠 잠을 못 자서 그랬어.
보스가 야근하지 말라고 안 했나?
디에고, 그게 아니라 그냥 집중력 유지하려고.
명령은 좀 따르라고, 이 병신새! 개새끼가 빠져가지고 이리나! 이건 전쟁이야. 이기려면 명령을 따라야지. 그게 우리 방식이다. 알겠어? 그래서 보스가 여기 온 거고.
신놈브레가 여기 있다고?
그럴 리가. 신놈브레의 오른팔이 있지. 발레리아, 하나 더 데려왔어. 백인이야.
앉아. 얜 뭐야?
소프란 놈인데 지발로 찾아왔어.
소프? 그게 이름이라고? 그리고 넌 저걸 들여보냈고?
정보를 갖고 있대.
대가린 장식이야? 뭐 하는 놈인지도 모르는데 우리 얼굴을 팔아?
아, 발레리아, 우린 정보가 필요하잖아. 도움이 될지도 몰라.
당연히 그래야지. 왠 줄 알아? 안 그럼 저 자리에 네가 앉게 될 거니까. 잘 들어. 묻는 말에 반드시 사실만 말해. 절대 거짓말 하지 마. 얼마 전에 우리가 산에서 누굴 지키고 있었는데 공격을 받았거든. 누굴까?
그게 정신이 없어서.
저 그링고 놈도 듣게 말해.
라이벌 카르텔이었을 거야.
이제 네 차례야. 누구였지?
카르텔이 아니야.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시체를 찾았지. 멕시코 특수부대였어. 근데 이런 외부인도 멕시코 특수부대라는 걸 알면서 네가 몰라?
그때 거기 있었겠지.
너도 있었잖아, 이 새끼야. 저 새끼도 있었겠지.
멕시코 특수부대를 돕는 녀석들이 있었다. 누구야?
놈들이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 저놈처럼 백인이었다고.
미국 출신 용병대. 이름은 섀도우 컴퍼니다.
로스 바케로스가 용병단과 일하고 있어.
이 뱀 같은 새끼.
들었지? 내 말이 맞잖아. 백인 놈들이라고.
그 섀도우 컴퍼니라는 게 있다는 증거는?
그게 그러니까
넌 어때? 증거 있어?
내 주머니에 봐봐.
뭐야, 뭔데?
섀도우 컴퍼니 부대 마크. 증거다.
누가 거기 대장이지? 이름을 말해.
필립 그레이브스.
<laughs> 필 그레이브즈, 필 그레이브즈. <laughs> 괜찮은데?
그 대장 그레이브즈가 원하는 게 뭐지?
너네가 옮기는 미사일.
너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제발 믿어줘.
닥쳐! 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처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이 쓸모없는 새끼는 그냥 처리해.
하지마, 제발, 제발.
알겠어, 발레리아.
살려줘. 이러지 마, 제발.
아주 잘했어. 깔끔하네. 마음에 들어. 그럼 가볼까?
위층으로 간다. 잘 따라와. 그리고 말인데 너랑 볼 일이 남았어. 네 목숨은 신놈브레가 결정한다. 빨리 일 안 해, 새끼야! 움직여. 이쪽. 펜트하우스? 로스 바케로스 놈들 이동이 빨라.
난 신놈브레와 펜트하우스에 있을게.
나는 언제 만날 수 있지?
발레리아가 보스랑 얘기할 거야. 다른 사람들이랑 기다려.
내 생각엔 신놈브레가 너한테 관심이 아주 많을 것 같아.
여기서 기다려, 소프. 나는 제단 쪽에 있을 거니까 방해하지 마.
알겠습니다.
내가 맞지. 밖에서 널 찾고 있었어.
좋아. 마스크 주고 잘 감시해.
살아있군.
알레한드로, 살아있었네. 신놈브레는 펜트하우스에 있어. 3층이야.
Keycard가 필요해.
디에고한테 있어.
챙겨.
좋은데.
여기.
이 마스크는 왜?
여기 뒤가 구린 녀석들도 좀 있거든. 테스트.
잘 들리나? 잘 들려.
좋아. 가자고. 고스트 들어왔다.
상황은? 신놈브레는 펜트하우스에 있다. 3층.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는데 디에고의 keycard가 필요해.
어디 있는데? 2층 제단에 있어. 뭐 보이는 거 없어, 고스트?
옥상까지 올라가면 거기서 펜트하우스로 진입할 수 있어.
일단 위층으로 간다.
조심해, 소프. 경비놈들이 널 발견하면 그 즉시 쏠 거다.
차고엔 뭐가 있지?
몰라. 디에고한테 중요한 거겠지.
신놈브레를 찾아서 전부 끝내자고. 바로 여기서.
¿El sin nombre tiene alguna respuesta ya? ¿Sabemos quién organizó esto?
Todavía no. Estaban bien equipados. Quizá los gringos.
Gringos de mierda.
Zona segura.
Les pisan el cuello y esperan que luego les agradezcamos. Oí que hubo muchas bajas.
Tenían un helicóptero artillando.
병을 챙겼다.
그걸로 경비를 유인해.
Habla. Sí, es en serio. Número de cuenta 0919014. Esta noche.
Aquí la central.
¿Sí?
¿Algo que informar?
Estamos bien, hombre.
Entendido. 올라갈 수 있겠어, 소프. 그걸로 경비를 처리할 수 있을 거야.
¿Qué diablos?
Oí algo. Revisaré esta zona.
¡Dime algo!
Nada hasta ahora. A la chingada, regresemos.
Aquí nada, carnal.
Recibido.
Todo despejado.
Dime que ya encontraste algo.
¿Qué mierda es eso?
Todavía nada. Bien por aquí.
병을 찾았다.
유인할 때 쓸만하겠어.
Nada hasta ahora. ¿Qué diablos es eso? Estoy revisando. Bueno, será mejor que volvamos.
교전은 최대한 은밀하게.
모기를 찾았다.
조심해, 소프. 소란 피우면 아주 곤란해진다고. 출입 금지 구역이다. 들키면 바로 총알이 날아올 거야.
현재 2층에 있다.
디에고는 제단에 있다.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알겠다. 알레한드로, 디에고를 찾았다.
확인.
병을 쓸 때가 있을 거야.
그걸로 경비의 주의를 돌릴 수 있어.
디에고의 방이다.
쓸만한 걸 찾아봐.
죽이는다. 소음기 달린 무기를 찾았다.
훨씬 낫군.
이런 씨. 좋았어.
씨발, 개 족같은 미국 용병단이 감히 우리 구역에 들어와서 개지랄 여자 보스들한테 말해. 씨발 어디 한번 들어와 보라지. 자들은 아무것도 못 주니까.
예. 좀 받아라, 씨. 야, 일이 하나 있어. 그건 나중에 용건부터 빨리.
알레한드로, 디에고가 죽었다.
멋지군, 솜씨 좋.
keycard 찾았다.
잘했어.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지. 소프, 놈들이 온다. 당장 빠져나와. 조심해. 놈들이 경비가 쓰러진 걸 발견했다.
El jefe quiere que yo suba.
조심해.
2층에서 날 찾고 있어.
일단은 조용해. 급할 필요 없어. 필요할 때만 교전해. 아주 힘들어질 수 있어.
엘리베이터, 빨리.
가보자고.
해내자고, 소프. 신놈브레가 이 도시 망쳤어. 이름에 먹칠을 했지. 이제 바로 잡을 거다.
그렇게 돼야지.
그래. 전방에 보안 검사다.
어떻게 통과하지?
나한테 맡겨. 누구야? 시포다. 보스가 손님을 데려오라 했어.
서둘러.
그 얼굴 좀 봐볼까?
스페인 쪽 화물은 예정대로 도착했다. 그래, 그래. 계획대로 거래를 마무리하고 물건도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그래, 그래.
Sin nombre, ¿estás preparado para otro visitante?
조심하라고. 그래, 시작해.
말도 안 돼.
왜 그래?
발레리아야. 아까 봤던 시카리아가 신놈브레였어.
발레리아? 확실해, 소프?
확실해.
가야 돼. 신놈브레가 여성 시카리아로 위장했다. 곧 진입한다. 준비됐나?
오케이.
고스트, 꼭 생포해.
됐어.
뒤로 도망쳤다! 놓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개새끼야!
그 상태요. 다들 진입해도 좋다.
신놈브레!
발레리아다.
등잔 밑이 어두웠군.
등잔 밑? 난 어디에든 있어, 병신아.
좋아. 우리랑 같네. 가자고!
알레한드로! 무슨 일이야?
발레리아! 아는 사람이야.